사람 사이의 일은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가족, 친구, 직장, 공동체, 삶의 대부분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우리는 그 속에서 기대하고 실망하고 때로는 상처받으며 살아갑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관계는 더 깊고 더 복잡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렇기에 더 아프기도 하지요. 내가 믿었던 사람에게서, 내가 아낀 사람에게서 뜻밖의 말이나 행동으로 상처를 입을 때 그 괴로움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우셨을 것만 같은 분, 깨달음에 이른 완전한 존재로 여겨지는 부처님조차 사람으로부터 오는 아픔, 인간관계의 괴로움을 겪으셨다는 것입니다. 부처님도 비난을 받으셨습니다. 배신을 당하셨고 제자들 사이의 다툼과 분열을 지켜보아야 했으며 심지어 가장 가까운 혈족으로부터 상처를 받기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은 그 모든 관계의 고통 속에서 단 한 번도 분노로 대응하지 않으셨고 억울함을 소리 높여 변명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침묵하시고 관조하시고 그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말씀이자 길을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경전 속에 남겨진 일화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관계의 고통 속에서도 자비와 지혜를 잃지 않는 법을 전하는 살아있는 위로이자 통찰입니다. 당신이 지금 사람 때문에 지쳐 있다면, 어딘가에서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있다면 이 이야기 속에 반드시 당신을 위한 한 줄의 가르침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정말 잘해주려고 했는데 왜 오히려 내가 비난받는 걸까? 왜 내 진심은 알아주지 않으면서 그렇게 쉽게 나를 판단할까? 사람 사이의 오해와 왜곡은 인생에서 가장 흔한, 그러나 가장 아픈 고통 중 하나입니다. 그 고통은 진심이 왜곡될 때 더 깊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도 그런 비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찬다라 사건 또는 말라 성녀 사건으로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당시 코살라국의 수도였던 사위성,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정사에 머무르고 계셨습니다. 수행자의 생활은 고요했고 수많은 신도들이 법을 들으러 모여들며 승가는 번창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성공과 영향력을 시기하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처님의 명성을 떨어뜨리기 위해 한 여성 수행자 찬다라를 이용한 음모를 꾸몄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사라졌고 며칠 뒤 부처님이 머무르던 정사 인근에서 그녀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무리가 퍼뜨린 소문이 빠르게 번져갑니다. 보아라, 고타마는 위선자다. 겉으로는 수행자인 척하면서 실제로는 여자와 관계를 맺고 그 죄를 감추기 위해 살해까지 했다. 그 소문은 마치 불처럼 퍼졌고 사람들은 고개를 돌리고 수군거리고 심지어 그를 따르던 이들 중 일부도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가까이에서 이를 지켜보던 제자들은 분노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건 거짓입니다. 진실을 밝히십시오. 왜 침묵만 하십니까? 그러나 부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억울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침묵 속에서 스스로를 드러낸다. 거짓은 말로써 설득되나 진실은 행위로 증명된다. 며칠 뒤 이 모든 음모는 밝혀졌고 사람들은 자신들의 경솔함과 의심을 부끄러워하며 부처님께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부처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단지 다시 법을 설하며 그 사건이 무엇을 보여주었는지를 말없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거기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난받는 자나 칭찬받는 자나 그 마음을 지켜보는 이는 고요함을 안다. 진실한 사람은 결국 말로 자신을 입증하지 않습니다. 그의 삶이, 그의 침묵이 그를 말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일화는 우리에게 아주 분명한 메시지를 줍니다. 세상은 언제든 나를 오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했던 일도 때론 누군가의 시기나 두려움 앞에 왜곡되고 비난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상대의 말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고요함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보여주신 관계의 지혜입니다. 내가 나를 안다면 세상이 몰라도 괜찮다. 우리는 종종 깨달음을 이룬 이의 주변은 언제나 평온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위대한 가르침을 전하셨고 그분을 따르며 출가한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함께 만든 공동체, 승가는 말 그대로 수행자들의 이상향처럼 보일 수도 있었지요. 하지만 경전을 조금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 안에도 분명한 갈등과 다툼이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공동체조차 사람 사이의 갈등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코삼비 승가의 분열 사건입니다. 어느 날 율장, 즉 계율을 해석하는 문제로 제자들 사이에 의견이 엇갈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쪽은 계율은 부처님께서 정하신 것이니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한쪽은 상황과 시대에 따라 융통성이 필요하다고 반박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해석의 차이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느새 그 차이는 감정 싸움으로 번지고 비방이 오가고 서로를 고립시키며 마침내 승가는 두 파로 갈라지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부처님은 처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난도 강한 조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숲으로 들어가 수행에 들고 다툼의 한가운데서 한 발짝 물러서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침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세존께서 직접 나서셔서 중재하셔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부처님은 그저 고요하게 머물렀습니다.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자각의 공간을 제자들에게 주기 위한 깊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제자들은 스스로의 어리석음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자만심, 고집, 내가 옳다는 생각 속에 갇혀 있었음을 인정했고 결국 스스로 화해하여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제서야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따르는 이는 자신의 옳음보다 모두의 조화를 더 귀하게 여긴다. 부처님의 말씀이 조용히 가슴을 두드립니다. 진리를 따른다는 것은 반드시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때로는 옳음보다 조화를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 마음이 진정한 수행자의 마음이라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줍니다. 직장 안에서, 가족 안에서, 혹은 친구들과의 사이에서 우리가 겪는 크고 작은 갈등과 분열, 그것은 불완전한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러운 일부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갈등이 생겼을 때 내가 이겼는가가 아니라 그 속에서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그리고 어떻게 나를 다스릴 수 있었는가입니다. 우리가 옳은 말을 하고 있다 해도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닫게 한다면 그건 수행의 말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 사리불과 함께 걷고 계셨습니다. 그 길 위에서 사리불이 조심스럽게 질문을 올립니다. 세존이시여, 그토록 많은 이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거부하고 심지어 험담하고 방해하는데도 세존께서는 어찌 그토록 평온하시고 웃음을 잃지 않으십니까? 사리불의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깊은 의문이 담긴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리불 자신도 고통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설법해도 거절당하고 오히려 오해받는 순간들 속에서 때로는 자신이 하는 일이 무의미하게 느껴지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사람을 바꾸기 위함이 아니다. 그들에게 깨달음의 길이 있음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가는 것은 그들의 자유요. 머무는 것도 그들의 선택이다. 이 말은 아주 깊은 뜻을 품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을 억지로 이끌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군가를 바꾸는데 마음을 소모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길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자신의 역할임을 분명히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늘 평온하셨습니다. 누군가가 마음을 닫는다고 해도 그에게 분노하거나 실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언젠가 그도 스스로 돌아올 것이다라는 자비와 기다림이 부처님의 마음속에는 늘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관계에 지치고 상처받고 있는 오늘의 우리에게도 아주 큰 깨달음을 줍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고 믿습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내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건 욕망의 착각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생각조차 집착이라 합니다. 진정한 수행자의 질문은 이렇습니다. 나는 진실한가? 나는 자비로운가? 나는 지금 나를 속이지 않고 있는가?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처럼 우리는 오직 그 질문만을 붙잡고 살아가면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 애쓰기보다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다가설 수 있는 힘, 그 힘이 바로 수행이며 자비이며 지혜의 시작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깊은 상처는 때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비롯됩니다. 낯선 사람의 말보다 가족의 말이 더 아프고 타인의 비난보다 혈육의 무관심이 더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도 이 아픔을 피해갈 수 없으셨습니다. 그분에게도 피를 나눈 가족이 있었고 그 중 한 사람은 훗날 부처님을 해하려 했던 인물이 됩니다. 그의 이름은 데바다타, 부처님의 사촌이자 한때는 함께 수행하며 불법을 따르던 출가 제자였습니다. 초기에는 성실하고 재능 있는 승려였기에 주변에서는 그를 높이 평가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마음엔 서서히 교만과 질투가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명성이 높아지고 많은 제자들이 따르는 것을 보며 말합니다. 이제 고따마는 늙었다. 교단을 내가 맡아야 할 때다. 자신이 교단의 지도자가 되어야 한다는 욕망은 점차 분노로 바뀌고 부처님께서 이를 거절하시자 데바다타는 분열을 시도합니다. 그는 일부 제자들을 설득해 따로 떨어져 나가고 심지어는 부처님을 해하려는 시도까지 벌입니다. 어느 날은 산 위에서 바위를 굴려 부처님을 다치게 하려 하고 또 어느 날은 취한 코끼리를 풀어 부처님을 공격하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공격도 부처님의 평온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상처받지 않으셨고 그를 향해 분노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없는 이는 공격할지라도 자비가 있는 이는 용서한다. 시간이 흐른 후 데바다타는 병이 들어 생을 마감하기 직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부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부처님은 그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그를 미워하지 않았으며 그의 업도 결국 자기 스스로의 깨달음으로 가는 과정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중요한 통찰을 전합니다. 우리는 흔히 가족이라면 당연히 사랑해 줄 것이라 기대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때로는 가장 날카로운 말을 하며 우리의 마음을 가장 깊이 찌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그 관계를 끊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그 관계 속에서조차 자비를 잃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진정한 수행자의 자세입니다. 이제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돌려봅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지쳐 있진 않습니까? 가까운 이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았거나 이해받지 못하고 외면당한 기억이 마음을 짓누르고 있진 않나요? 비난과 오해, 거리감과 실망, 인간관계는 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돌아본 부처님의 생애는 단지 깨달음만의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엔 분노와 오해, 배신과 고통 같은 우리 삶과 조금도 다르지 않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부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분노 대신 자비를, 억울함 대신 침묵을, 절망 대신 고요한 평온을, 그리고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기십니다. 세상이 나를 몰라도 내가 내 마음을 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 짧은 구절은 우리 마음속의 혼란을 잠재우는 단단한 바위처럼 다가옵니다. 세상은 항상 우리를 이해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더 큰 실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얼마나 진실하게 바라보는가입니다. 진정한 관계란 남을 바꾸려는 노력이 아니라 자기 마음을 지켜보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그 힘이 있을 때 우리는 비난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사랑받지 못하는 순간에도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가르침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혹시 마음속에서 묵은 상처가 하나쯤 조용히 떠올랐다면 그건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부처님의 생애는 단지 위대한 깨달음의 여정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인간적이었던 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도 끝내 자비와 용서를 선택했던 이야기입니다. 누구에게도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족에게, 친구에게, 세상에게 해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직 한 사람 자기 자신에게만 조용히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관계 속의 수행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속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고 그저 내 마음이 지금 어떤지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시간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진짜 관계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관세음보살.